미국 시청률 1위 NetFlix 드라마 방탄소년단 무대를 소화한 여배우.
7 9.
미국 시청률 1위 세계적인 플랫폼 넷플릭스에서 사랑받는 드라마에서 방탄소년단 노래가 메인으로 울려 퍼지면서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올맨쇼에서 그 사실을 파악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미국 종합시청률 1위를 자랑하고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사랑받는 드라마는 바로 넷플릭스의 웹드라마 에밀리 파리에 가다입니다. 에밀리 파리에 가다는 로맨스 코미디로 대략적인 이야기는 파리에서의 생활에 완벽하게 적응하지 못한 주인공 에밀리가 프랑스어 수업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에밀리 파리에 가다 시즌2가 공개되었고 이전 시즌1은 TV쇼 부분 역대 13위에 해당하며 5,800만 명의 시청자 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드라마에서 방탄소년단 무대가 어떻게 펼쳐졌을까요? 세계와 미국 빌보드를 휩쓴 방탄소년단의 명곡 다이너마이트를 부르는 여배우의 장면이 드라마에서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국 시청률 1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드라마에서 매우 큰 비중이 차지되는 가장 중요한 오프닝 1화의 메인곡으로 울려 퍼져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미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해당 화제의 영상 보고 오시죠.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Day and night, skies are light, so we dance at the break of dawn. Da-na-na-na-na-na-na, eh. Da-na-na-na-na-na-na, eh.
이처럼 갑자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익숙한 노래를 부르는 한 여성. 로맨스 코미디에서 나이트클럽 파티 장면은 정말 꼭 필요한 부분인데 이러한 장면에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선곡이 되었다니 정말 뿌듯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한 곳의 여담으로 실제로 모든 것은 라이브 무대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 있던 배우들도 함께 즐기며 축제 같은 분위기에서 박수와 환호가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 and soul. Life is dynamite.
드라마의 화제성까지 한 번에 잡아버린 NetFlix 웹드라마 에밀리 파리에 가다에서 환상적인 방탄소년단 무대를 선보인 배우, 미국 드라마지만 동양인 모습인 여배우는 바로 애슐리 박입니다. 애슐리 박은 한국계 미국인 배우이자 댄서이자 가수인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재미교포라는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사람들은 역시 대한민국의 피가 흐르는 여배우여서 방탄소년단의 노래를 더더욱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반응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넷플릭스에서 에밀리 파리에 가다를 필두로 시청률을 위해 잠깐 잠깐 방탄소년단의 노래를 언급하거나 나오는 장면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 정도로 NetFlix 드라마들이 흥행을 위해 방탄소년단 노래를 가져가서 쓸 정도면 넷플릭스는 방탄소년단 일상 드라마 시리즈 만들어주시면 안 됩니까? 앞으로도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올맨쇼였습니다.
Yeah, this beat cha-ching like money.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